네, 안녕하세요. 7월 21일 수요일 짱목과 말씀수다의 시간입니다. 이번에 휴가 어디로 가세요? 여름 휴가 뭐 다 이번에 이제 좀 분리돼서 간다고 하긴 하지만 또 이제 한참 여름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 학교의 수련회와 성경학교가 마치면 아마도 이제 많이 가실 텐데 몸 건강이 유의하게 몸 조심하시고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 한참 이제 더위가 오는데 건강을 여러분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3장 18절부터 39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 그 종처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제사장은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데었는데 그 덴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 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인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그는 그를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 옴 환자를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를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이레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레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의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낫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에 색점이 부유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니라.
어제 우리가 수다를 떨면서 이야기한 부분이 뭐냐면 이 나병 환자와 죄와 굉장히 밀접하게 되어 있고, 이 나병 환자에 대한 말이 이렇게 긴 이유는 죄의 본질에 대한, 죄의 특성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전해주고 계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죄는 특별히 잘 드러나지 않고 숨어있다, 잠재적으로 숨어있다가 자기가 갑자기 완전히 영적으로 무너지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게 돼서 이 피부가 괴사되는 것처럼 영혼이 괴사가 되는 그런 상황이 있다는 것을 얘기했고, 마지막 그냥 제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우리의 나병 환자도 전염이 되는 것처럼 코로나도 전염이 되는 것처럼 결국 이 영혼의 죄, 이 죄도 우리 영혼에 나쁘게 전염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결단해야 되고, 때로는 그 사람을 우리가 잃을 때가 있을 때에도 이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서 우리가 잘 정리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죠. 내가 그런 사람과 만나지 않게 되면 내가 외로워질 텐데라고 생각을 할 텐데, 사실은 누구나 다 외로워요. 누구나 다 외로워. 목사님도 외로워요? 아, 외로워요. 누구나 외로워요. 이게 자기 판단이지 다 외롭고, 근데 외로우니까 양희은 씨가 사람이다 그런 노래 있잖아요. 외로우니까 사람이다 뭐 이런 노래 있잖아요. 그런데 외로워야지만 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의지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외롭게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돕는 배필을 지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외로움이 있습니다. 그 외로움을 만약에 내가 나한테 죄를 나한테 씌우는 사람을, 죄를 전염시키는 사람을 만나든지 또는 자기가 그런 일을 한다든지 죄를 전염시킨다고 한다면 빨리 결단을 하고 빨리 잘라내야 돼요. 이것이 자기의 온 전체를 갖다가 결국 병들게 만들기 전에 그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래서 인간관계를 해나갈 때에 이렇게 사람을 얼마나 교제와 또 이게 잘 절제를 하느냐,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한 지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이것은 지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 보면 이 죄는 사실은 전염이 되는데 그 전염이 다양한 곳에서를 통해서 전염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24절부터 28절은 화상과 피부, 그리고 뭐 18절부터 23절은 치료된 종기의 감염, 29절부터 37절은 옴을 통해서 생긴 나병을 진단하는 방법이 써 있는데, 이 얘기는 나병이 사람들에게 바로 생기기도 하지만 피부에 생긴 다른 질병이나 상처를 통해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직접 죄를 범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다른 사람을 미워함으로써 다른 사람의 관계를 잘못함으로써 이 죄가 우리에게 전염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제가 이제 부부사랑학교를 굉장히 열심히 했던 이유고, 앞으로도 또 목회자 부부사랑학교와 선교사 부부사랑학교를 정말 한국교회를 위해서 애쓰고 싶어요. 마지막 제 인생에서. 물론 우리 교인들이 부부사랑학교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우리 신옥선 목사님, 상담 목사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 신옥선 목사님이 이제 그 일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부탁도 드렸고요. 그래야 된다고 또 보여지고요. 저는 이제 이 조금 더 한 나라와 또 한 교회를 섬길 수 있는 목회자, 선교사 부부사랑학교에 이제 뛰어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내가 뭐 큰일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만큼 이 부부관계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부부관계가 안 좋게 되면, 그런 마음이 상하게 되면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고 죄가 들어오는 과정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계가 좋아지면 부부관계가 좋아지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관계가 좋아도 부부관계가 좋지 않으면 영적으로 죄가 들어오는 관계가 되죠. 부부관계뿐만 아니라 또한 다른 사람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관계를 할 때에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잘해야 돼요. 그 관계를 통해서 결국 이들이 복음을 만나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할 때에도 내가 전도라는 걸 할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관계가 굉장히 좋게 되면서 그러면 그 사람의 다른 사람 관계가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부드럽게 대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떤 따스함을 가지고 대한다. 그리고 그 사람이 원하는 대화를 하고 그러한 모습으로 나가게 되고 너무 말을 많이 하지 않고 그리고 이걸 받아들인다면, 그것을 받아들이게 된다면 믿음이 우리가 점진적으로 결국 자라게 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해결이 되는 그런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죄의 문제를 이런 관계를 통해서 행할 수 있는데 다양하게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들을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잘해야 되고 부부관계를 잘해야 됩니다. 물론 그 사람의 책임을 지고 그 사람의 문제가 있고 관계적이기 때문에 어렵지만, 자녀들과의 관계나 부모님의 관계나 굉장히 어렵지만, 그래서 성경은 놀랍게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냐는 것을 굉장히 많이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러한 것들이 연결되면서 죄의 문제와 함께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나병을 걸릴 때도 이것이 그냥 직접 나병균으로 올 수도 있지만 다른 것들을 통해서 그렇게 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만약 코로나에 걸리더라도 코로나가 다양한 방식으로 걸린다는 겁니다. 직접 비말이 칠 수도 있지만 손을 안 닦았다면 손을 안 닦았을 때에 이것이 내가 내 스스로 얼굴을 가져다가 코에 가져다 대면 그러면 우리가 병에 걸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코로나는 여러분 조금 묵상을 해보면 죄에 대해서 정말 잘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죄를 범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손을 닦는 게 뭐가 중요하냐, 코로나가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지만 손을 닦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막는 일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아니라 그러한 코로나의 관계를 막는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면 우리의 생명을 유지시키고 지키는 것처럼 이런 부부관계나 또는 주변의 많은 관계들을 회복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예상보다 훨씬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비슷하게 봤다는 거죠. 비슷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해서 같이 보면서 같이 회복하게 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부부가 사랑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저도 뭐 저희 아내랑 계속 싸우면서 계속 이걸 이겨나가네요. 그런데 어떻든 서로 간에 조금씩 조금씩 배려하면서 또 싸우기도 하지만 그런 과정 속에서 한 몸이 되어가는 과정이 되면서 그러한 것들이 좀 안정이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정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관계가 힘든 분들이 계신다면 글쎄 제가 많이 설교를 하고 또 많이 강의를 했는데 용서에 대한 부분들이 내가 할 수 없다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억지로 해야 되지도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용서를 하나님이 나를 용서한 것을 생각해 보면 과연 그 사람을 용서 못할 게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기준이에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내가 지금 그 사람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있는가. 우라통이 터지지만 그것이 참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생각할 때 나는 실제 용서할 거냐 말 거냐를 따라서 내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냥 용서를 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그걸 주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는 하루만 돼도 훨씬 다르게 인생을 살아간다고 보여집니다. 여하튼 이 관계가 참 중요한 일이라는 걸 알고 우리 지체들도 이 더운 때에 관계를 잘해서 또 영적으로도 이러한 전염되지 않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말씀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죄에 어떻게 빠질 수 있는지를 알게 하시고 특별히 관계를 잘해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죄 속에 빠지지 않도록 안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 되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힘들고 어려운 분들에게 톡이라도 문자라도 보내면서 나랑 관계가 안 좋은 분들에게 그냥 쓱 지나가는 말 한마디라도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지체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